강철 같고 철석 같은 정도술 관생, 백두산 영봉의 정기를 받아 삼천리강산의 종술이 되어 승리의 날까지 의지와 인내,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, 불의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삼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씹는 정도술 관생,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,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화세.
정!